이번 챕터에서는 URL Builder 방식의 문제점과 보완 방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Excel을 활용해서 캠페인 tagging을 좀 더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URL Builder를 활용해서 매뉴얼로 캠페인 태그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캠페인 태그를 만들어내는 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방식의 장점은 캠페인 tracking을 위한 URL 파라미터를 자동으로 생성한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보셨던 것처럼 생성 완료된 그 캠페인 태그는 캠페인 URL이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서 실제 256자가 넘어가는 캠페인도 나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트위터에다가 우리가 마케팅을 한다면 마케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생성된 캠페인 URL, 너무 길이가 긴 캠페인 URL은 자, 실제로 효율적으로 관리하기는 매우 어려워요. 효율적으로 관리하기는 매우 어려워서 이걸 우리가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URL 쇼트너라는 서비스를 활용을 합니다. 주로 많이 활용하는 것들은 비틀리나 9.gl이나 다양한 네이버나 다음에서도 URL을 짧게 줄여주는 다양한 서비스, 그걸 URL 쇼트너나 URL 단축 URL 서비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단축 URL 서비스를 가지고 길게 생성된 URL을 짧게 만들어서 배포 관리를 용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캠페인을 자, 이제 단축 URL 서비스까지 같이 적용해서 실제 실무에 적용 가능한 그 캠페인을 만들어서 배포하는 걸 실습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축 URL 서비스를 보면 단축 URL을 가지고 캠페인을 만들어내는 건 자, 이렇게 만들어내죠. 자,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자, 우리 landing page가 있습니다. 이 landing page를 우리가 이제 캠페인 페이지로 구성을 해서 이걸 저희가 예를 들어서 트위터에다 배포한다는 거 생각을 해보죠. 트위터 마케팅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자, 여기에 원본 URL을 우리가 입력을 하고요. 원본 URL 입력하고 캠페인 이름은 2016년 여름 정기 세일이 되겠죠. 그리고 서비스는 자, 트위터라는 곳에다가 저희가 서비스를 갖다 배포하려고 하고, 자, 트위터에서 이거는 소셜이죠. 소셜이란 매체에다가 우리는 광고를 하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유저한테 배포하는 어떤 컨텐츠 포맷은 예를 들어 포맷 1이라는 네이밍으로 우리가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자, 이걸 복사한 다음에 이걸 복사해서 트위터 쪽에 우리 타임라인 쪽에다가 이 URL을 그대로 복사를 해야 될 거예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캠페인 URL의 길이가 너무 길죠. 트위터에다 이걸 배포하면 배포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 자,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단축 URL 서비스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게 구글에서 제공하는 9.gl이라는 단축 URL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단축 URL 서비스에다가 자, URL 빌더가 생성한 이 URL을 복사해서 여기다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집어넣고 shorten URL 버튼을 누르면 자, 이걸 단축시킨 URL 리스트가 쭉 나옵니다. 그럼 요걸 복사해서 이게 URL이고요. 자, 이걸 우리가 트위터다 라고 한다면 트위터 타임라인에다가 이걸 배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단축 URL 서비스가 자동적으로 그 단축 URL을 해석해서 full URL을 유저가 접속하는 시점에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분석하는 거 보면 자, 접속한 건 트위터의 소셜을 통해서 유입했다라는 걸 우리가 분석을 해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 방식으로 자, 여기서 우리가 서비스를 하려고 하는 게 네이버에 예를 들어서 네이버 카페 마케팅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네이버 카페 마케팅을 진행하는 이 코드가 있을 텐데 이걸 직접 네이버 카페에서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예를 들어서 유저에게 이걸 그대로 붙여 넣으면 유저가 보기에 심미적으로도 되게 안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되게 오류처럼 보입니다. UX적으로. 그러니까 이걸 네이버 카페에 배포할 때도 역시 단축 URL 서비스에 가서 요 녀석을 shorten URL 해서 자, 이게 단축 URL 포맷을 만들어서 네이버 카페라는 곳에 가면 카페에다가 자, 지금 저희가 정기 세일을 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세요 라고 하면서 소개해드리는 URL 크기는 이걸 배포를 하는 겁니다. 이게 실무에서 많이 쓰는 단축 URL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실제 URL 단축 URL 서비스가 유저가 접속하는 시점에 full URL로 converting을 해줘서 자, 여기 보면 유입되는 트래픽을 우리가 분류를 해보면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들어왔다. 그리고 장바구니까지 유입됐는지 구매를 했는지 우리가 분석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무에서 GA 캠페인 트래킹을 진행한다고 한다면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URL 빌더처럼 어떤 캠페인 하나씩 하나씩 제공하는 경우는 일반적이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2016년 여름 정기 세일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생각해보죠. 여름 정기 세일 캠페인을 진행하면 자, 우리가 활용하는 디지털 마케팅 대상 서비스와 매체들은 몇 개가 될까요?
보면 뭐 되게 많은 서비스를 활용을 할 거예요. 저희가 뭐냐면 바이럴 마케팅까지 진행하겠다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링크 숫자는 수백 개가 될 수도 있어요. 다양한 뭐 블로그나 아니면 뭐 밴드나 라인이나 카카오톡이나 카카오스토리나 그런 채널까지 다 활용한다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생성해줘야 되는 URL들 리스트가 정말 많다는 거죠. 수십 개, 수백 개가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자, 근데 우리가 UTM 캠페인, UTM 소스, UTM medium, UTM term, UTM 컨텐츠에 대한 우리 캠페인에 대한 내용들을 구성을 하는데, 자, 여기서 지금 보면 네이버 CPC라고 되는데 네이버 CPC와 네이버 CPC 대문자로 표현되는 거, 그러니까 대소문자로 표현되는 것들이 같은 걸로 간주가 될까요? 다른 걸로 간주가 될까요? 이건 역시 다른 걸로 간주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URL Builder 서비스를 활용한다면, 자, 이러한 네이밍을 아무리 여러분들이 사람들한테 그 실제 operation 하는 분들에게 강조시킨다고 하더라도 사람 이상 실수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대문자로 네이버를 쓰고 어떤 사람은 소문자로 네이버를 쓰고, 그래서 구글도 역시 어떤 사람은 대문자, 소문자 이런 것들을 틀리게 하면 무슨 말이냐면 대문자 구글과 소문자 구글을 전혀 다른 유입 경로로 간주를 한다는 거예요. 분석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근데 URL 빌더라는 방식을 이용하면 이러한 부분에 대한 consistency, 일관성을 관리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데모를 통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저희가 이제 마케팅을 진행하는데 landing page가 있고요. landing page에 대한 캠페인을 2016년 여름 정기 세일이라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캠페인 소스를 네이버에, 그 다음에 매체는 카페를 통해서 마케팅을 한다고 지금 URL을 만들었습니다. 캠페인 URL을 만들어서 이걸 네이버 카페에다 그대로 배포를 해볼게요. 배포를 해보면 들어오는 트래픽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들어오는 트래픽은 자, 보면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들어온다라고 구분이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브라우저를 하나만 더 띄워볼게요. 하나 더 띄워보고, 자, 이번에는 이 브라우저에는 자, 여기서 이걸 갖다가 소문자로 네이버의 카페로 캠페인을 만들어서 요 녀석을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요 녀석을 실행시켜 보면, 자, URL 딱 입력하면 유입되는 페이지는 저희 페이지로 그대로 똑같이 유입이 돼요. 그런데 구글 애널리틱스에 보면 이 트래픽은, 자, 우리가 인지하기에는 이 대문자 네이버냐 소문자 네이버가 같은 거라고 간주를 합니다. 그런데 구글 애널리틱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대문자 네이버를 통한 대문자 카페라는 매체로 온 것, 유입된 트래픽과 대문자, 아니, 소문자 네이버와 소문자 카페 쪽으로 들어온 트래픽이 완전 별개의 트래픽이라고 간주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분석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일관성을 유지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그리고 그 다음에 history를 관리하기 위해서도 URL 빌더는 그 실제 상용 그 회사에서 사용하기에는 적합한 도구는 아니에요. URL Builder 목적은 자, 이런 캠페인 태그를 모르는 사람들이 최초로 입문할 때 이런 식으로 URL을 만들 수 있다 정도로 활용하는 게 URL Builder 서비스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URL Builder 서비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엑셀 template을 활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조금 전에 URL Builder 서비스를 엑셀의 매크로를 가지고 그대로 구현을 했습니다. 그대로 구현을 했고요. 이걸 이용하면 캠페인 tracking을 위한 URL 파라미터를 엑셀 매크로를 활용해서 자동으로 생성할 수가 있어요. 결국 URL 빌더도 프로그래밍이기 때문에 프로그램 생성 로직을 엑셀에 그대로 적용을 하면 엑셀에서도 똑같은 기능을 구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엑셀 같은 경우는 엑셀의 문서 성격상 지속적으로 우리가 생성한 모든 캠페인을 history를 계속 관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copy and paste 방식으로 이 녀석을 활용하게 되면 지속적인 history 관리와 consistency 관리가 URL 빌더보다는 상당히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엑셀 template을 띄우고 엑셀 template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엑셀 template이 URL 빌더를 그대로 구현해 놓은 서비스예요. 자, 그걸 엑셀 매크로를 통해서 활용을 했고요. 자, 이제 엑셀 template 활용하는 방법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면 위에 보면 자, 이 template을 활용하기 위한 샘플 그 값들이 부여가 되어 있어요. UTM 소스에는 어떤 값을 입력해야 되는지, UTM medium에는 어떤 값을 입력하는지, UTM 캠페인은 어떤 값을 입력하는지, UTM 컨텐츠와 UTM term에는 어떤 값을 입력하는지 앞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샘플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target URL, 우리 landing page를 기반으로 해서 자동적으로 우리가 배포 가능한 우리 template을 URL을 만들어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걸 한번 그대로 우리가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자, 우리 서비스 landing page URL을 복사를 하고요. 자, 이제 우리 이걸 가지고 우리가 캠페인 history와 일관성을 갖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복사한 다음에 자, 우리가 지금 복사한 자, URL 여기다 복사를 해 놓습니다. 자, 이게 복사를 해놓고 관리하는 것들은 먼저 이 캠페인 소스는 2016년 여름 정기 세일 캠페인을 진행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 녀석을 페이스북에다가 우리는 페이스북 광고를 갖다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광고 소재를 모델, 맨, 남자 모델을 갖다가 우리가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다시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이 녀석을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 볼게요. 붙여 넣고, 자, 다시 이번에는 우리가 페이스북 FB ad에서 광고에서 이번에는 소재만 여자 모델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자 모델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자, 이번에는 이 녀석을 네이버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네이버에서 블로그에다가 자, 여자 모델로 마케팅을 좀 해보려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녀석은 네이버의 카페와 지식인의 그 다음에 예를 들어 CPC 키워드 광고에 티셔츠라는 키워드 광고로 우리가 광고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진행하고자 하는 그 캠페인은 디지털 마케팅, 디지털 매체에 대한 미디어 믹스를 여기다 다 기술한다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미디어 믹스, 디지털 매체에 대한 전략을 그냥 우리는 그냥 편하게 우리가 타겟팅하는 특정 서비스의 매체에 대한 내용들을 쭉 만들어 놓으면 이게 이 캠페인 진행 동안에 우리가 타겟팅하는 그 디지털 채널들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채널, 디지털 마케팅에 대한 전략을 여기에 그대로 모델링하는 방식으로 엑셀 템플릿을 관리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자, 여기 있는 자, 랜딩 페이지까지가 복사가 안 됐었네요. 자, 랜딩 페이지를 만들고 그러면 여기서 실제 캠페인을 통한 어떤 캠페인 태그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건 상단에 있는 이 캠페인 태그를 만들고 우측에 보면 지금 이 화살표가 지금 그 십자가 모양의 화살표가 있습니다. 하얀색 십자가 모양의 화살표가 있는데 이걸 자, 우측 하단으로 갖다 놓으면 이 녀석이 검정 십자가로 바뀝니다. 이게 보면 포맷 복사 상태가 되는 거고요. 자, 상단에 있는 포맷을 밑으로 그대로 딱 복사해 내려가면 자, 매크로가 복사가 돼서 자, 마지막에 보면 CPC인 것 이걸 복사를 하면 이걸 복사해서 실제 캠페인을 실행시켜 볼게요. 실행시켜 보면 자, 생성된 캠페인이 자, 네이버를 통해서 네이버 CPC를 통해서 들어왔다 라고 하는 것이 이쪽 보면 자, 트래픽 소스에 보면 자, 네이버 CPC, 그러니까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유저가 유입됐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행할 건, 자, 이렇게 되면 조금 전에 URL 빌더는 하나의 캠페인을 만들기는 괜찮았지만 지금처럼 누적해서 모든 캠페인의 history나 어떤 일관성을 갖고 가기에는 엑셀 문서는 문서란 특성상, 자, 다음 캠페인을 진행할 때는 2016년 가을 정기 세일을 진행할 때는 여름 정기 세일에 우리가 어떤 마케팅을 했는지를 보면서 수정해 나가면서 우리가 마케팅에 대한 전략을 우리가 수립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URL 빌더까지는 만들어줬지만 실제 배포를 위한 가장 기초적인 URL을 만들었지만 실제 배포는 이렇게 full URL을 배포하지 않습니다. 결국 단축 URL을 만들어줘야 돼서 여기서 우리가 배포하는 방법은 이 full URL을 복사해서, 자, 서비스에 가서 단축 URL 부분을 우리가 생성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 단축 URL을 카피해서 다시 엑셀에 집어넣도록 넣습니다. 그리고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행하려면 이 full URL을 복사해서 단축 URL 서비스에다가, 자, 단축 URL을 만들어내고, 자, 단축 URL을 복사해서 다시 엑셀에 여기 단축 URL 서비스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내면, 자, 실제 그 디지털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사람은 tracking을 위해서 여기까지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럼 배포자는 이 문서를 열고, 아, 이게 배포 URL은 이거구나 라고 해서 요 녀석을 갖다가 네이버 키워드 광고를 집행할 때 키워드 광고를 유저가 클릭했을 때, 자, 우리가 만든 배포 URL 이걸 링크를 갖다 걸어주면 유저가 네이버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티셔츠라는 키워드에서 상단에 우리 리스트가 나오면 그걸 클릭했을 때 우리 사이트에 그대로 유입이 될 거고요. 유입이 될 거고, 자, 그럴 때 유입된 경로는 자, 네이버의 CPC라고 하는 방식, 즉 키워드 광고죠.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우리 사이트에 유입됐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tracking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면 URL 빌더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고 중앙 집중화된 캠페인을 관리할 수 있는 엑셀 template 활용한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엑셀 활용 디지털 채널 트래킹 모델링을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URL Builder 방식의 문제점과 보완 방법을 설명드렸고요. 다시 그 엑셀 방식을 활용해서 좀 더 advanced하게 캠페인 태그를 진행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